제가 용돈벌이 목적으로 자전거를 이용해서 이 배민 커넥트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배민에 음식 시켜 먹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진짜 너무 저비용으로 편리를 누리는 것 같아요. 배달비가 싸도 너무 싸다는 거죠. 인건비가 우습게 취급되는 것은 둘째치고 일회용기에 음식 먹음으로 해서 거기에 나오는 미세 플라스틱으로 인한 건강상의 해로움은 제가 스스로 선택한 일이기 때문에 비판할 생각은 없는데, 자기 배 채우고 버려지는 그 일회용기 쓰레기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쓰레기 중에 최악이 플라스틱 아닙니까? 플라스틱은 자연분해가 거의 불가능한 화학 재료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환경 부담이 너무 저렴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미래 세대의 환경 위협을 담보한 아주 환경 범죄에 가까운데 그것을 치르는 비용이 너무 싸다는 거죠. 요즘 배민이 배달 단가를 후려치면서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저는 배달료 후려치는 것보다 그 배달로 일어나는 쓰레기 배출에 대한 책임이 전혀 없다는 것에 더 큰 비판을 하고 싶습니다. 배달로 돈을 벌어먹었으면 배달로 인한 환경 피해도 일정 부분 책임을 져야지요. 그런 책임 전혀 안 지고 있지 않습니까?